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가 기독교 신앙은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이 누구시냐고 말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선포하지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의 하나님을 우리는 선포합니다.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의 계시, 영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리고 이 성자 하나님은 승천하셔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 하나님을 보내셨습니다. 지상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림하셨는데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로부터 이 땅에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하신 구원의 사역을 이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결실하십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전파하고 사람들이 예수 이름 앞에 회개하고 이 거듭나는 역사, born again이죠. 새롭게 출생이죠. 기독교는 새로운 탄생, 새로운 출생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하나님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예수의 통치 앞에 복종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수의 사람으로 태어나는, 죄가 다 용서함 받고 예수님 안에서 태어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 사역을 성령 하나님께서 지상에 강림하셔서 교회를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일을 하셨고 속사도, 그리고 그 위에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과 함께 성령 하나님께서 지상에 추수 사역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속에 하나님의 권능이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하고 성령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계시를 보여주는 본문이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중요한 본문이 마태복음 13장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침례입니다. 요단강에 완전히 들어가시고 거기에서 나오시는 이 침례를 받으셨는데요. 이것은 예수님이 죄인이기 때문에 받는 침례가 아니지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침례를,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이것은 구원자로서, 즉 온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로 걸어가시는 속죄의 어린 양을 보여주시는 정말 거룩한 세례입니다. 이 세례는 온 인류의 죄를 품고 세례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 속죄의 사역이 이 세례 속에 숨겨 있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것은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실 것이다, 짊어지신다, 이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인류의 죄가 용서함 받는 길을 예수님이 보여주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침례 받으시고 지상으로 올라오십니다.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찢어졌다, 찢어졌다 이 표현이죠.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 영혼이 거듭날 때 새로운 하늘, 새로운 땅을 경험하죠. 새로운 세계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죄인 된 사람들이 예수 믿고 예수를 영접하고 새 사람으로 태어날 때 그 사람은 새로운 세계, 새로운 영적 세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죠. 마치 하늘이 찢어지고 하늘이 열려진 것처럼 그 사람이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어떻게 됩니까? 하늘이 열리고 성령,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성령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성령 강림하심이죠. 성령의 임재가 있었고요. 이 성령의 임재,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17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 소리는 성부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야훼 하나님, 성부 하나님, 구약에서 예언된 그 성부 하나님의 목소리, 전능자 하나님의 목소리죠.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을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이렇게 말하는 분은 성부 하나님이시죠. 성부와 성자입니다. 내 기뻐하는 자라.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속에서 계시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유일하신 아들이시지요. 그리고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3장 13절 17절 예수 그리스도의 공적 생애, 공생애라 그러죠. 구원을 이루는 공적 생애가 시작되는 이 현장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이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 우리 모든 죄를 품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시는 세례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나오실 때 바로 성령 하나님이 강림하셨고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공간 안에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하나님, 그리고 성부 하나님이 한 공간에 계셨습니다.
성경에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한 계시를 보여주는 중요한 본문이 바로 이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인간을 구원하실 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구원의 사역, 인류를 구원하는 이 구원의 사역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온전히 하나 되어서 인간을 구원하는 구원의 사역을 펼쳐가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함께 연합하는 커뮤니티, 공동체죠. 공동체, 온전한 교제, 온전한 참여, 온전히 하나됨 속에서 관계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을 계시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을 계시하시고 서로가 서로에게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서 온전히 하나님 속에서 구원의 사역을 이뤄나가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표적을, 계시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속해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성도들이 이 사랑을 받고 성도들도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소속되고 서로가 서로를 품고 서로가 서로를 섬기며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따뜻하게 포옹하고 영접하는 하나 되는 교회의 일치가, 교회의 연합과 일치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계시 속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우리 신앙 고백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삼위일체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구원, 권능이죠. 그리고 그 속에 우리 교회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하나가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요. 성도들을 정말 귀하게 섬기고 우리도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서 본받아서 그 모습 속에서 성도가 하나 되고 성도가 일치되며 사랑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 연합의 공동체, 서로 섬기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봉사하고 이 땅에서 온전한 사랑의 공동체로 거듭나고, 그래서 이 사랑이 온 땅에 전해져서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정말 복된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교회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해 가십니다. 여러분의 현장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누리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따라서 여러분의 삶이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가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우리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로서 우리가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안에서 사랑하는 복된 공동체가 주님 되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로서 예수 안에서 하나 되고 서로 사랑하며 이 공동체가 예수 공동체로 아름답게 하나 되고 성장하고 자라가는 복 있는 역사가 새해 가득 넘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권능과 능력과 표적으로 우리 하나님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아름다운 복이 넘쳐나는 귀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가장들의 삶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과 사랑으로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하심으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선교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선교사가 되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선한 청지기로 충성하는 성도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주신 선한 청지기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재정의 선한 청지기가 되게 하시고 시간의 선한 청지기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는 복 있는 역사가 교회 공동체 안에 성도들 안에 가득 넘쳐나게 하셔서 하나님 주신 거룩하심과 하나님 주신 사랑하심과 하나님 주신 화평함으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권능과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청년들의 삶을 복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그들의 심령을 녹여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빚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청년들의 신앙이 회복되어서 주님의 숲의 예배당으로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불러서 머리에 기름 부어주시고 청년들이 주 앞에서 깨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믿음의 청년들이 다 되도록 우리가 기도합니다. 다 주님의 숲의 예배당으로 돌아오는 청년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청소년들, 아이들, 아동들, 미취학 아이들까지 우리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주의 보호하심이 오늘 또 자녀들 안에 넘쳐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성도들 한 분 한 분 주께서 이름 불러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고 성령 충만한 성도, 말씀 충만한 성도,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는 복 있는 역사가 주님의 교회 성도들 안에 가득 넘치게 해주시고 마음이 치유되고 회복되게 해주시고 몸이 아픈 사람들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권능과 능력으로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치유하신 역사가 가득 넘쳐나도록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주일이 다가옵니다. 주께서 주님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서 기름 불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 경홀히 여기지 않도록 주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하게 해주시고 삶의 예배드리는 삶이 가장 귀한 삶이 되게 하시고 일주가 시작되기 전에, 한 주가 시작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예배로 드리고 그 하루를 일주를 시작할 수 있는 복 있는 성도가 되게 하셔서 아버지 주님의 숲의 예배 자리에 정말 성도들이 빠지지 않도록 결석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사모하고 준비하는 성도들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로 준비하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주일 예배 자리에도 하나님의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성령의 강림하심으로 능력이 임하심으로 성도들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삶의 고민들이 예배 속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훈련되게 해주시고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원하는 손길들의 사랑과 평안으로 함께해 주시고 한 분 한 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가정과 그들의 일터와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의 복락이 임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과 평강과 능력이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